우리 마지막 시험범위인데요. 여기는 뭐 개념이 오히려 조금 많아요. 우리 화학원은 보통 개념이 없고 문제풀이가 많은데 개념이 많고요. 그 개념만 알면 문제 풀 수 있으니까 개념 설명을 잘 들으셔야 되는데 이번 시간, 다음 시간, 다다음 시간까지 해서 세 시간에 거쳐서 개념 설명 드릴 거니까 교과서 꼭 챙겨 오시고 칠십오 페이지 먼저 읽어볼 건데 너네 주기율표 일 학년 때 다 배웠지?
네.
그거에 대해서 복습하면서 용어 정리만 할 건데요. 밑줄 칩니다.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원소가 일정한 간격으로 반복되어 나타나도록 원소를 배열한 표를 주기율표라고 한다까지 밑줄. 그래서 칠십육 페이지 넘어가시면요. 그래서 주기율표는 배웠지만 변천 과정이 있었는데요. 세 번째 줄부터. 그래서 우리가 현대 사용하는 주기율표는요. 영국의 과학자 모즐리는 원소를 원자 번호 동그라미, 원자 번호 순서대로 배열하여 이 문제를 해결하였고, 그래서 우리 현대 주기율표는 원자 번호 순서대로 배열된 원소의 주기율표를 사용을 합니다. 칠십칠 페이지 마저 밑줄 치고 설명드릴게요. 주기율표에서 가로줄은 주기, 세로줄은 족이라고 한다. 같은 족에 속한 원소들은 동족 원소라고 하는데 이들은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 칠십칠 페이지 밑줄 마저 칩니다. 주기율표의 원소들은 성질에 따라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로 나눌 수 있다. 주기율표에서 금속 원소는 주로 왼쪽에, 비금속 원소는 주로 오른쪽에 위치한다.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 사이에는 준금속 원소가 있으며 준금속 원소는 금속과 비금속의 중간적 성질이나 양쪽 모두의 성질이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우리 여기 한번 밑, 개념 들어가기 전에 그냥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드릴 건데 주기율표가 어떤 의미인지를 한번 우리가 짚어보고 넘어갈게. 주기율표는 왜 만들어졌냐면 어, 너네 일 학년 때 분광기 배웠던 거 기억나지?
네.
분광기로 뭐 했어?
하늘 봤어요.
뭐 봤어?
하늘이.
아, 스펙트럼.
하늘 보고. 스펙트럼 봤지? 선 스펙트럼 봤던 거 기억나지? 어떤 원소에 충격을 가해서 나온 빛을 분광기로 살펴보면 그 원소마다 고유의 선 스펙트럼이 나타나요. 그래서 내가 오늘 어떤 원소를 충격을 줘서 빛을 봤는데 이렇게 생긴 스펙트럼이 나왔어. 내일 또 봤는데 이렇게 생긴 스펙트럼이 나왔어. 그럼 얘네들 똑같으니까 내가 이미 알고 있는 원소잖아. 근데 오늘 내가 또 어떤 애를 봤는데 걔한테서 이렇게 생긴 스펙트럼이 나왔어. 얘네들은 같은 애야, 다른 애야? 다른 애야.
다른
근데 내가 그 전에 이런 스펙트럼을 못 봤으면 난 새로운 원소를 발견을 한 거잖아요. 한때 화학자들 사이에 이 우주상에서 아직 발견되지 않은 원소를 발견하는 것이 가장 되게 활발하게 일어났던 구간이 있어요. 시기가 있어요. 자, 그럼 그때 이제 어, 내가 어저께 본 원소는 이렇게 생겼어. 우리 걔 수소라고 부르기로 했어. 어저께 봤던 애들 이렇게 생겼어. 우리 걔 질소라고 부르기로 했어. 근데 오늘 본 내가 원소의 스펙트럼은 또 다른 애가 나타난 거야. 그 원소의 발견이라고 하죠. 걔 이름 산소라고 짓기로 했어. 오늘 어떤 애를 봤는데 걔는 이렇게 생겼어 라고 하나하나 발견할 때마다 원소 카드를 만들었어.
그럼 나 지금 원소 발견하는 거 너무 재밌잖아. 그래서 발견할 때마다 원소 카드를 만드는데 예전에는, 지금은 백십팔 가지가 넘는 원소가 발견됐지만 예전에는 그 원소를 한창 발견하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럼 그때 내가 오늘 내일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면서 카드들을 발견해서 카드를 만들어 놨는데 이 카드가 한 스무 개, 서른 개 쌓인 거야. 그럼 이거 그냥 서랍에 처박아 놓고 싶어? 아니면 예쁘게 정리하고 싶어? 예쁘게 정리하고 싶은 거잖아. 그 예쁘게 정리한 결과물이 주기율표라고 보면 돼요. 그럼 이 주기율표는 보통 어떤 정보를 갖고 있냐면, 다른 걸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 나는 절대 아닌데 만약에 내가 책을 좋아한다고 예를 들어봐. 책 좋아하면 서점 가서 책 보러 갔다가 어 이거 너무 재밌네 하면 사오잖아요. 그럼 우리 집에 책이 점점 하나둘 늘어날 거 아니야? 그럼 나는 이제 점점 책이 늘어나서 책을 예쁘게 정리하고 싶어. 그래서 일단 뭐를 사야 돼? 책꽂이를 사야 돼 해서 여기다가 책을 점점 거치를 해놓을 건데, 그럼 얘네들 안에서 책을 그냥 마구잡이로 꽂아놓는 게 아니라 내가 나름대로 카테고리를 만들 거 아니야? 뭐 여기는 내가 뭐 기역으로 시작하는 책, 니은으로 시작하는 책, 디귿으로 시작하는 책으로 카테고리를 나눴어요. 그럼 여기다 또 마구잡이로 꽂아놓는 게 아니라 긴 책부터 짧은 책 순으로 놓거나 짧은 책부터 긴 책 순으로 놓거나 내가 구입한 날짜 순으로 놓거나 할 수 있지. 근데 책을 사다 보니까 디귿을 디귿으로 시작하는 책이 너무 많아지는 거야. 그럼 이제 또 어떻게 해야 돼? 디귿을 여기다가 놓거나 아니면 내가 카테고리를 아예 바꿀 수도 있죠. 바꾸니까 어떻게 하냐면 여기 생명과학 관련된 책, 화학 관련된 책, 경제 관련된 책, 인문학 관련된 책, 역사 관련된 책으로 카테고리를 조금 더 세분화시킬 수 있고요. 그럼 그 와중에도 난 예쁘게 놓고 싶으니까 긴 책을 먼저 놓거나 짧은 책을 먼저 넣거나 가나다 순으로 책을 놓거나 이 와중에서도 규칙성이 나타나게 배열을 하잖아요. 주기율표는 그런 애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주인공이 책이 아니라 원소인 거고, 내가 원소를 하나둘 발견을 하는데 걔네들을 발견하는 재미에 빠져있다 보니까 원소가 몇십 개로 늘어난 거야. 그럼 걔네들 나름대로의 어떤 카테고리가 될 수 있도록 내가 얘네들을 분류하고 그 카테고리 안에서도 일정한 경향성이 나타나는 순서대로 배열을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배열을 하면서 어떤 게 가장 효과적이고 많은 정보를 알려줄까 찾다 보니까 원자량이 아니고 가나다 순이 아니고 원자번호 순서대로 배열을 했을 때 가장 많은 정보를 포함하면서 예쁘게 배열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현대 주기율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부터 이제 개념 도입인데요. 우리 일단 지금 밑줄 친 부분에서 네 가지 용어를 알고 계셔야 돼요. 족, 주기, 금속, 비금속 이 네 가지 용어에 대해서 도입을 합니다. 그럼 주기율표는요, 일단 표의 형태이기 때문에 세로줄과 가로줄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다시피 가로줄을 주기라고 부르고요, 세로줄을 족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얘네들은 나름대로 어떤 우리가 방금 봤듯이 카테고리 되는 애들이 같은 세로줄과 같은 가로줄에 들어있는 건데 그 카테고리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볼 거예요. 근데 얘들아, 우리 그럼 여기서 이제 원자를 가지고 설명을 할 건데 원자는 현대 원자 모형이 가장 비슷하게 설명을 하잖아. 근데 우리가 오비탈 알아, 몰라?
몰라요.
오비탈 S 핀 것만 알지 걔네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죠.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간단하고 우리한테 직관적으로 정보를 줄 수 있는 보어 원자 모형으로 이 남은 단원을 모두 다 설명할 거예요. 자, 우리 그럼 보어 원자 모형으로 원자를 설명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배경 지식을 확인을 해볼 건데 일 학년 때 배웠어요. 보어는 전자 껍질 모형이잖아. 제일 가까운 껍질 몇 번째 껍질? 첫 번째 껍질 K 껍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안 중요해요. 두 번째 껍질 L 껍질, 세 번째 껍질 M 껍질, 네 번째 껍질 N 껍질이라고 쭉쭉쭉쭉 불러나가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각각의 전자 껍질 안에 들어가는 전자수를 알고 계셔야 되는데 첫 번째 껍질에 전자 몇 개?
한, 여덟 개, 여덟,
두 개. 두 번째 껍질에 여덟 개. 세 번째 껍질에 열여덟 개인데 우리는 여덟 개까지만 채워 넣습니다. 이 값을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우리 그럼 원자의 전자 껍질 모형 그려볼 건데 일 번부터 본다. 일 번 수소 원자야. 얘 전자 몇 개야?
한 개,
한 개잖아. 그럼 몇 번째 껍질부터? 첫 번째 껍질에 전자 하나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 번 볼 건데요. 이 번 헬륨 원자예요. 얘 전자 몇 개인데? 두 개인데 그 두 개는 모두 다 몇 번째 껍질에 들어가니까?
두 개,
첫 번째 껍질에 들어가니까 헬륨의 전자 껍질 모형 이와 같이 표현해줍니다. 자, 삼 번 볼 건데요. 삼 번은 전자 몇 개야? 세 개야.
네 개,
근데 첫 번째 껍질엔 몇 개밖에 못 들어가니까?
한 개,
두 개밖에 못 들어가니까 두 번째 껍질에 한 개 넘겨주셔야 되죠? 사 번 베릴륨이에요. 얘 전자 몇 개니까? 네 개니까 첫 번째 껍질에 전자 두 개, 두 번째 껍질에 두 개 해서 네 개 그려주시면 돼요.
네 개,
약간 생략을 해볼 건데 팔 번 산소 원자예요. 얘 전자 몇 개인데?
여덟 개,
여덟 개인데 첫 번째 껍질에는 몇 개? 두 개 들어가고 두 번째 껍질에 전자 여섯 개 그려주시면 이게 산소 원자의 전자 껍질 모형이 되죠.
두 개, 여섯,
구 번 플루오린이에요. 첫 번째 껍질에 전자 두 개 가득 채우고 나서 두 번째 껍질에 전자 일곱 개 채워주시면 되고요. 십 번 네온이에요. 첫 번째 껍질에 전자 두 개, 두 번째 껍질에 전자 여덟 개 가득 채우면 전자 열 개 모두 다 그렸습니다. 이후로 쭉쭉 생략을 해볼 건데요. 일단 십일 번 봅니다. 십일 번은 전자 열한 개니까 첫 번째 껍질에 몇 개 채우고 두 번째 껍질에 몇 개밖에 못 들어가니까 여덟 개밖에 못 들어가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껍질에 전자 하나 넣어주면 이게 나트륨 십일 번의 전자 배치가 돼요.
한 개,
마지막인데요. 이십 번 칼륨 원자의 전자 배치는, 아, 십구 번 칼륨 원자의 전자 배치는요. 첫 번째 껍질에 두 개, 두 번째 껍질에 여덟 개 넣었어. 그래도 아직 아홉 개 더 넣어야 되니까 세 번째 껍질에 여덟 개 더 넣어주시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껍질에 전자 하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얘들아 이번 시간 끝나고 뭘 해야 되냐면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원자 번호랑 원소 기호를 외워오시면 돼요. 근데 주기와 족까지 추가합니다. 그럼 이제 주기와 족을 구별해 볼 건데 주기가 가로줄이야. 첫 번째 줄에 있는 애들 첫 번째 일 주기, 두 번째 이 주기, 세 번째 삼 주기, 네 번째 사 주기라고 불러요. 그럼 우리 이 주기가 의미하는 건 이미 알고 있는데 주기는 전자가 들어있는 누구랑 똑같다? 전자 껍질수랑 똑같죠?
껍질수.
일 주기 애들이 첫 번째까지, 이 주기 애들이 두 번째까지, 세 번, 삼 주기 애들이 세 번째까지 전자 껍질을 사용하기 때문에 주기는 전자가 들어있는 전자 껍질수랑 똑같아요. 그래서 원자 번호 순서대로 배열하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쭉쭉쭉쭉 모두 다 일 주기에 올 수 있지만 일 주기는 원자 번호 순으로 배열하면서도 나름의 공통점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삼 번은 아랫줄로 쫓겨난 거야. 근데 일 번, 이 번 다음에 사 번 온 게 아니라 삼 번 온 거니까 원자 번호 순은 맞습니다. 그럼 이제 세로줄 볼 건데 족이야. 같은 세로줄 애들도 무슨 공통점이 있으니까 굳이 이렇게 배열을 해놨겠죠. 세로줄 같으니까 뭐가 같니?
최외각 전자수.
마지막 껍질에 있는 전자수가 얘네 모두 다 한 개죠. 여기 있는 애들은 모두 다 두 개거든요. 해서 족이 같으면 누가 같냐면 제가 이번 이전에 문제 풀면서도 설명드렸지만 원자가 전자수가 똑같아요. 그래서 일 족 애들은 원자가 전자수 한 개예요. 이 족 애들은 원자가 전자수 두 개예요. 얘 원자가 전자수 몇 개야?
여섯.
여섯 개잖아. 근데 우리가 배우는 일 번부터 이십 번은 삼 족부터 십이 족이 없어요. 그래서 원자가 전자 여섯 개짜리 십육 족, 일곱 개짜리 십칠 족이에요. 그래서 일 족, 이 족, 그 다음에 바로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족이 있고요. 마지막 제일 오른쪽 애들은 원자가 전자수가 몇 개냐면 두 개야, 여덟 개야, 빵 개야, 빵 개야. 껍질 가득 채우면 빵 개죠.
빵개.
그래서 빵 개짜리 애들이 십팔 족에 해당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돼요. 우리는 세로줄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해서 여덟 개의 세로줄만 배우고요. 원자가 전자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인데 얘만 빵 개다라고 특이사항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용어 도입 두 개 했는데요. 주기율표는 세로줄을 족이라고 묶어서 부르고 가로줄을 주기라고 묶어서 부르는데요. 족이 똑같으면 원자가 전자수가 똑같고 전, 주기가 똑같으면 전자 껍질수가 똑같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